이천십구 고이 모의고사 유월 사십일 번, 사십이 번 들어가도록 합시다. 자, 이거 장문 문제인데, 자, 이 장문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변형 문제 나올 때 전체가 나오는 게 아니라 이 문장 중에서 일부를 떼가지고 충분히 나올 수도 있어. 자, 그런 점에서 봤을 때 앞부분 이용해가지고 사실, 어, 빈칸 문제 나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문장 넣기 또는 순서 문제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나올 수 있으니까 좀 집중해서 보도록 합시다. 어쨌든 뭐 내용상으로는 그렇게 까다로운 지문은 아니야. 한번 들어가 볼게. 한 사람은, 얘가 이제 주제문이다. 얘가 메인이야. 한 사람이 어, cannot take for granted. 당연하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당연하게 여길 수 없습니다. 뭐를? 어떤 주어진 연구의 그 결과물들이 will have validity. 어떤 타당성. 타당성을 가질 거라고. 그러니까 주어진 연구의 결과물이 그 타당성을 가진다. 그러니까 그것이 옳을 거라고 당연하게 여겨서는 안 된다는 거야. 자, 그러면서 이제 한 예시가 들어가지. 아마 예시는 어떤 예시겠니? 당연하게 여겨서는 안 되는 그러한 경우가 나올 거다. 그래서 consider a situation, 한 상황을 고려해봐라 해놓고 관계부사. 그런데 그 상황에서 한 조사자가 어? 한 조사자가 is studying deviant behavior, 어떤 일탈 행동을 연구하는 중입니다. 일탈 행동을 연구하고 있는 한 조사자의 경우를 설명하고 있네. 자, 그러면서 특히 그녀는, 그 조사자는 is investigating, 그 정도를 조사하는 중입니다. 어떤 정도? 그런데 이거 관계사야. 그 정도까지 어떤 부정행위, 대학교 학생들에 의한 이런 부정행위가 시험에서 발생한다는 거지. 한국식으로 해석하면 이거야. 대학교 학생들에 의한 부정행위가 시험에서 발생하는 그러한 정도를 조사하고 있었다는 거지. 그러니까 대학생들이 어느 정도까지 시험 행위에서, 시험에서 부정행위하는지 조사했다 이 얘기야. 자, 그러면서 여기 ing 나오는데 이거는 분사구문이야. 자, 분사구문 이 reasoning 다음에 that절은 이거는 명사절인데 얘가 어디까지 가냐 하면 여기까지 가. 그리고 이 문장의 전체 주어는 바로 그녀가 된다. 자, 그럼 따라가 볼게. 해석은 이거지. 추론하면서 뭐라고 추론했느냐? It is more difficult. 그것이 더 어렵다고. 뭐가 어렵지? 이거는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야. 사람들, 어떤 사람들? 시험을 감시하고 있는 사람들이 to부정사의 진주어다. To keep students under surveillance. 그 학생들을 감시하는 것이 어디에서? 그 큰 교실에서. 뭐보다는? 작은 교실보다는 큰 교실에서 학생들을 감시하는 것이 더 어렵다라고 추론을 하면서 그녀는 가설을 내립니다. 자, 그녀는 that 이하라고 가설을 내리는 거야. 더 높은 비율의 이런 부정행위가 발생할 것이다. 어디에서? 시험에서. 그 큰 교실에서. 뭐보다는? 작은 교실보다는. 이렇게 이제 가설을 설정한다는 거지. 그런데 이거 참 합당한 가설 아니겠니? 자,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야, 큰 교실에서 한, 한 선생님이 한 이백 명의 학생을 감시해야 하는 그런 시험과 예를 들어서 한 선생님이 한 다섯 명 정도 감시하는 그런 시험에서 뭐가 힘들겠니? 컨닝하기. 어? 당연히 작은 교실이 힘들겠지. 그러니까 이런 가설을 내리는 거야. 자, 그래 놓고 이제 이 가설이 맞는지 안 맞는지 이제 검증이 들어가겠지. 그래서 들어가는 거야. To test this hypothesis. 이러한 가설을 검증하기 위해서 순서 문장 넣기 딱이지. 자, 그녀는 수집합니다. 데이터를. 자, 뭐에 대한 데이터냐? 그 부정행위에 대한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큰 교실과 작은 교실 둘 다에서 어? 그 데이터를 수집해서 그리고 나서 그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자, 데이터를 수집한 다음에 이제 분석한대. 자, 그런데 그 분석한 그녀의 결과는 보여줍니다. 자, 뭐라고 보여주지? 더 많은 부정행위가 학생당 발생한다고. 더 큰 교실에서. 오, 원래 그녀가 생각하던 가설하고 일치를 했네. 그러다 보니까 따라서 그 데이터, 그 데이터는 명백하게 그 조사자의 연구 가설을 어떻게 돼? 지지하겠지. 이게 거부하는 게 아니겠지. 그래서 얘가 답이네, 얘가. 이거는 뭐 support가 돼야 되겠지. support가. 자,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이제 지금 논리가 딱딱 떨어진 거야. 그렇지? 그런데 이제 또 나오지. 그러나, 그러나 여기서 끝난 줄 알았는데 그러나 a few days later, 며칠 뒤 한 동료가 지적합니다. 자, 뭐라고 지적했느냐? 모든 큰 교실이 그녀의 연구에서 모든 큰 교실이 어? 객관식을 사용했다고. 근데 반면에 모든 작은 교실들은 short answer, 단답형 주관식 또는 서술형 주관식 시험을 사용했다는 것을 지적한 거야. 아, 이게 무슨 말이야? 야, 객관식 시험 베끼기가 쉽겠니? 아니면 주관식이 컨닝하기가 쉽겠니? 이게 뭐 말도 안 되는 이, 이, 이 얘기잖아. 이거 당연히 객관식이 쉽지. 그러니까 이걸 지적을 한 거지. 자, 그래도 이 조사관은 그래도 좀 생각이 있는 사람이네. 그래도 그 조사관은 즉각적으로 이제 깨달은 거지. 아, 어떤 외부적인 변수가, 여기서 말하는 외부적인 변수는 바로 시험의 형식인 거지. 그 주관식인지 객관식인지 그 그러한 외부적인 변수가 방해를 하고 있다는 거. 그 독립적인 변수, 여기서 독립적인 변수는 바로 교실 크기였던 거야. 그리고 그러한 외부적인 변수가 may be operating, 작동하고 있을지도 모른다고. 뭐로써? 그녀 데이터의 어떤 원인으로서, 그녀 데이터에서 발생되어진 어떤 결과의 원인으로서 작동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것을 깨달은 거야. 자, 그리고 그녀의 어떤 연구 가설에 대한 명백한 지지는 may be nothing more than artifact. Nothing more than 하면 이거지. 이거 than 이하보다 더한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nothing more than 하면 단지 이 정도로 해석하면 된다. 그래서 이 명백한 지지는 자, 뭐다? 단지 가공물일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자, 무슨 얘기야?
처음에 그녀가 내렸던 가설하고 일치를 했잖아. 그런데 그러한 일치가 단지 가공물이다. 그냥 만들어진 것일지도 모른다는 거지. 어? 이런 그런 상황이 만들어놨기 때문에 일어난 거지. 어, 늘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는 거지. 그래서 아마 진짜 그 효과는 is that that 이하입니다. 더 많은 부정행위가 발생한다고. 어디에서? 물론 객관식에서. 뭐보다? 어떤 에세이 테스트, 그러니까 주관식 서술형 시험보다는. 뭐와는 상관없이? 교실 크기와는 상관없이 이거일 것입니다. 뭐 근데 이게 진짜 효과라기보다는 뭐 사실 선생님 개인적으로 교실 크기도 상관은 있잖아. 아, 그지? 근데 여기서 이런 표현을 쓴 거는 교실 크기보다도 실제적으로 더 큰 영향을 준 것은 바로 주관식이냐 객관식이냐 서술형이냐 바로 그거였다. 이렇게 마무리가 맺어지고 있겠다. 자, 그래서 이걸 같은 경우 뭐 이제 주제는 메인 제일 처음에 나왔고 그 메인을 뒷받침하기 위한 예시로서 한 실험 과정을 쭉 설명한 거지. 그런데 실험 과정에 있어서 가설을 내렸는데 그 가설을 입증하는 과정에 있어서의 어떤 오류, 그지? 그 오류, 그 오류를 통해서 이제 아, 그 조사자가 이제 깨달은 거지. 자기가 이러하다는 것을. 그래서 지금 만일 빈칸으로 나온다 그러면 선생님이 그 녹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있지. 이런 부분들이 이제 빈칸으로 나올 수가 있겠고, 그게 아니라 만일 순서나 문장 넣기로 나온다고 한다면 바로 요런 요런 부분들, 요런 부분들을 이용해서 나올 수 있으니까. 근데 이런 것들을 공부할 때 늘 하는 얘기지만은 음, 전체적인 흐름만 알고 있으면 돼. 전체적인 흐름. 흐름 한 번만 정리를 하고 갈까? 자, 어떤 조사자가 그 일탈 행위를 이제 연구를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컨닝에 대해서 이제 체크를 하는 거지. 그래서 컨닝에서 이제 자기가 가설을 내는 거지. 뭐라고 가설을 내느냐 하면 큰 교실에서 컨닝, 그러니까 부정행위가 훨씬 더 많이 발생할 거다. 이런 가설을 내린 거야. 그리고 이거를 이제 가설을 검증하잖아. 검증하기 위해 가지고 실제적으로 테스트를 한 거지. 큰 교실하고 작은 교실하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데이터를 분석한다고 했지. 그래서 분석한 그 결과가 보여준 거야. 더 많은 부정행위가 큰 교실에서 발생했다고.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 따라서 그 데이터가 바로 그 조사자의 자신의 그 가설을 지지하고 있다고 이렇게 결론을 내는 거지. 그런데 며칠 뒤에 다른 동료가 딱 지적한 거야. 야, 큰 교실에 있는 학생들은 전부 객관식 시험 쳤고 작은 교실은 서술형 시험 쳤어. 이렇게. 자, 그러다 보니까 그 조사자가 깨달은 거야. 아이고, 외부적인 변수, 바로 시험 형식이 이 내가 만들어 놓은 실험을 방해를 하고 있었구나. 그리고 그 외부적인 변수가 주요한 원인일지도 모르겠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다는 거. 알겠지? 자, 그래서 사십일 번, 사십이 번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